푸꾸옥 티켓팅을 했습니다. 푸꾸옥 가기 위해서 승강장으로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우, 자, 국내선인데 많은 사람들이 또 비행기 타려고 기다리고 있죠. 게이트 십 번에서 타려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열두 시 이십 분인데 delay 돼가지고 오후 한 시 삼십 분으로 바뀌었어요. 한 시간을 더 기다려야 됩니다. 아, 베트 트래블 에어인데, 아, 캄보디아 앙코르 에어네요. 우리가 타는 게. 아, 베트남 사람들이 웃고 난리가 났어요. 왜 그러냐면, 아, 캄보디아를 약간 얕잡아 봅니다. 이 사람들은. 자, 옆에는 베트젯. 자, 여기가 활주로인데, 아, 하, 여기까지 지금 버스 타고 왔어요. 한 십오 분 타고 온 것 같아요. 예, 멀리서 왔습니다. 저 끝에서 왔으니까 상당히 멀리서 왔죠. 이 에어버스를 타고 한번 즐거운 여행을 해볼게요. 가자, 푸꾸옥. 자리는 이십일 번 이. 예, 예, 캄보디아 승무원이네요. 어, 피부가 하얘요. 어, 원래, 예, 많이 놀려요. 캄푸치아 돼가지고 검다고 많이 놀리는데.
Thiết bị của các dụng khách có thể điện thoại hàng chính For safety reason, your cell phone must, must be switched off or switched to flight mode and silent mode until thiết bị điện tử khi không được phép.
이십일. 아, 이게? 오케이.
Và hai bên cảm ơn và kính chúc quý khách một chuyến bay tốt đẹp. Dear valued passengers, on behalf of Vietnamese Airlines, Vietnamese Airlines, thank you and we wish you a pleasant flight. Sáng để giúp quý khách tìm đường thoát hiểm. Oxygen mask.
How can I help?
In case of decompression, oxygen mask will drop down from above your seat.
드디어 이륙하고 있습니다.
Lưu ý tắt điện thoại di động và các thiết bị điện tử xách tay hoặc chuyển sang chế độ máy bay cho đến khi quý khách rời khỏi máy bay.
드디어 바다 위에 떴습니다. 저 멀리 육지가 보이는데 곧 푸꾸옥에 내릴 것 같아요.
Các thiết bị điện tử xách tay phải
다시 착륙하기 위해서 푸꾸옥섬으로 회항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착륙합니다. 한 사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자, 공항 밖으로 나왔습니다. 예, 깡항, 콩, 쿼테, 푸꾸억, 예, 국제공항이래요. 예, 드디어 푸꾸억에 발을 내려놨습니다. 더 파미 리조트, 리조트에 도착했습니다. 오, 내가 좋아하는 수영장. 아, 수영을 만끽하겠습니다. 리조트 방 안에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욕실, 침대 두 개. 제가 오늘 베트남 사람하고 둘이 잡니다. 자, 푸꾸옥 앞에 바닷가입니다. 어우. 자, 야자수 나무가 있는, 예, 동남아시아 바닷가죠. 푸짐한 뷔페입니다. 해산물 뷔페, 고기 뷔페. 내 옆에는 항이 있어요. <laughs> 여기는 윙, 윙 부부. <laughs> 개구리 뒷다리 가져왔습니다. 아, 옛날 생각하고 쭈꾸미랑 개구리 뒷다리 구워 먹으러 왔습니다. 자, 식사 끝나고 이제 호텔에 가서 쉬겠습니다. 엄청나게 바쁜 하루를 보낸 것 같습니다. 가서 푹 쉬겠습니다. 전기차 타고 푸꾸억 야시장 갑니다. 일 킬로미터 흥정에서 네 명 사만 동에 타고 갑니다. 다 왔습니다. 쩌댐 푸꾸억 야시장 한번 구경할까요? 아, 주변에 한국 사람들이 아, 좀 있네요. 꼬치구이에다가 이건 쭈꾸미네요. 먹, 오징어, 새우, 어, 굴, 가리비도 있네요. 오, 랍스타. 원, 랍스타. 진주가 많네요. 푸꾸옥 야시장은 진주. 아, 이 근방에 진주를, 아, 키우는 곳이 있는 것 같아요.
아, 푸꾸옥에 오는 현지인들은 대부분 보니까 아, 패션이 너무 좋아요. 그렇다면은 있는 분이 오시는 것 같아요. 아, 우리나라 제주도도 바가지 씌우는데 여기도 물가가 엄청 비싸대요. 뭐 어떤 사람은 육지의 네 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대요. 여기는 기념품 샵 같아요. 과일, 어우, 겜, 어, 아이스크림, 오, 예. 어, 저쪽 끝에서 들어왔는데 꺾여서 어, 이쪽도 있네요. 어, 상당히 길어요. 생각보단. 어, 물소 제품인 것 같아요. 아파트, 아파트. 어, 타코야끼. 이거는 물야자수 열매입니다. 담배, 담배 연기 싫어요. 자, 야시장 끝내고 오늘도 변함없이 신터버 아보카도 생과일 주스를 한잔 하겠습니다.